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. 왜냐면 이 풀이 엄청 무서워요. 이 풀이 얼마나 무서운지. 그래서 제초제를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근데 굳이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하신다면 이 풀이 애기들 풀일 때 빨리빨리 정리해줘야 이 들깨가 수확도 많을 뿐더러 이거 하기가 어려워요. 이게 풀도 특히 바랭이 풀들은 흙을 잡는 힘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럴 때 애기 때 쏙쏙 뽑아줄 때는 잘 뽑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네들을 더 크기 전에 이렇게 부지런히 풀을 내줘야 합니다. 이제 한 지금 세 번째 매는 중이니까 한 두 번만 더 하면 아마 이제 풀은 안 매줘도 될 것 같아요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낮에 나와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여기 나와서. 그리고 비가 오면 비가 많이 온다고 난리고, 이렇게 폭염이면 아 뜨겁다고 난리고. 근데 이러한 여름 작물들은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자라고 익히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일하는 농부와 밭에서 일하는 어르신들과 이, 이 농부님들이 힘들어서 그렇지. 그래서 그런지 속도가 <laughs> 엄청 빨라요. 아, 이렇게, 이럴 때 또 재밌어요. 이렇게는. 아우, 진짜. 근데 일주일씩 두면은 이 바랭이들이 풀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더 손이 많이 가거든요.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막 짜증도 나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사 일쯤 됐다 하고 눈으로 와서 들깨 와서 싹 봐요. 그러면 제가 갔다 와서 이렇게 아침이나 저녁에 와서 이렇게 풀어내주거든요. 올해같이, 올해같이 이렇게 긴 폭염과 딱 이틀만 비 오고 계속 비가 안 왔잖아요. 그러니까 들깨를 심어놨는데 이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 어떻게 했어요? 들깨가 말라 죽잖아요. 말라. 근데도 거기다가 음? 풀도 안 나지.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어, 흙도 딱딱하지. 그러니까 다 이게 들깨가 죽더라고요. 이제 주변에 이렇게 제가 다녀보면은 땅이 깨끗한데 들깨가 요만해가지고 말라 죽더라고요.
민영 엄마, 민영아,
하루 종일 이렇게 이렇게 풀들이 그냥 몸이 못 살겠다고.
대답을 안 해.
예?
대답을 안 해.
어, 들깨 밥 맨다고 해.
그래서 동영상 찍으면서 해?
예?
동영상 찍으면서 해?
네.
아주 뭐 농부라고 그냥 동영상 찍으면서 하는 거야?
내가 하도 이 들깨밥 매는 게 지겨워가지고 해.
그거 들게요?
들깨밥 매는 게 지겨워가지고 힘들고.
어.
그 제가 동영상을 찍으면 재밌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
열심히 해.
네. 제가 밭에서 이렇게 혼자 중얼중얼 하니까 <laughs> 우리 회장님이 아유, 근데 이렇게 일하면서 이거, 이거 누군가가 대화하고 이, 이 두 사람이 뭐 이렇게 하면 엄청 재밌잖아요. 두 사람이 이야기하면서 뭐 니 어쩌니 내 어쩌니 내 어쩌니 내 어쩌니 하면서. 근데 이제 저 혼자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이거 완전히 그냥 이런 재미가 없지. 몸은 고되지. 아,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<laughs> 동영상을 찍어서 일을 하니까 동네 사람 <laughs> 처음에는 제가 미쳤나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제발 그게 있거든요. 핸드폰 다 있고 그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전에 하시면 그렇죠. <laughs> 동영상 찍으면서 일하냐고. 아이고, 이제 들켜버렸다. 어떡하니. 아휴, 이제 어떡하냐. 동영상 찍으면서 내가 동영상 찍는다고 알고 분명히 해관해가지고 망할 텐데. 아우, 나 창피해요. 아, 진짜 비밀의 시골살인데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오늘도 들깨 매느라 수고하셨습니다.